안녕하세요. 예, 나에게 울림을 주는 이모저모를 함께 나누는 휘뚜루 마뚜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변화를 꿈꾼다면입니다. 여러분 이제 회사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직장인들도 많으실 테고 아직 직장 생활을 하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이 순간 잠시 회사원이다, 직장을 다닌다 라고 생각해 보시고 회사에서 경치 좋은 리조트로 1박 2일 워크숍을 갔다고 가정해 보는 겁니다. 이제 도착해서요, 짐을 풀고 이렇게 점심까지 맛있게 먹고, 이제 강사님이 등장해서 준비한 내용을 다루기 전에 소화시킬 겸 게임을 하나 제안하는 상황입니다. 게임의 규칙, 어렵지 않습니다. 쉽거든요. 355ml, 제로 콜라 한 캔의 가격은 1,000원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규칙, 콜라 판매자는 재활용을 위해서 소비자가 빈 콜라 캔 2개를 가져오면 무료로 콜라 한 캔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규칙, 두 사람이, 두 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각각 소비자와 판매자 역할을 맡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워크숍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행사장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책상들이 많이 놓여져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두 사람이 한 팀이니까요. 이렇게 두 사람씩 앉아 있는 상황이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죠? 제가 그림을 좀 못 그리는데 여기서 이제 강사님이 게임을 설명하고 진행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규칙은 이 소비자가 창의력을 발휘해서 3,000원으로 콜라를 최대한 많이 마시는 조건이 게임의 규칙이 되겠습니다. 콜라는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한 팀에 한 사람은 판매자, 한 사람은 소비자 역할을 맡습니다. 콜라는 캔으로 다 제공이 되고, 소비자에게는 얼마요? 3,000원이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콜라를 몇 개 마실 수 있을까요? 잠깐 여기서 멈추셨다가 한 10초만 생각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3,000원이 주어졌고요. 예, 콜라 한 캔의 가격은 1,000원입니다. 재활용을 잘 활성화시키기 위해 빈 캔, 예, 두 개를 가져오면, 예, 새것 콜라 한 캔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벌써 답을 알아맞추신 분 계시죠? 여기저기 이렇게 손을 번쩍번쩍 하면서 강사님, 예, 강사님 하면서 알았다는 거죠. 5개까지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저기서 손을 번쩍번쩍 드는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일단 5개라는 건 이런 거죠. 3,000원을 받았으니까, 그쵸? 3,000원을 받았으니까, 예, 1,000원, 콜라 한 캔에 1,000원이니까요. 예, 3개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죠? 이 3개를 먹으면, 그죠? 빈 캔이 3개가 남게 되고, 2개를 가져가면 다시 3캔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도 뭐예요? 마시고 빈 캔이 되면 나머지 한 캔하고 합치면 2개가 되니까 새로운 콜라 또 한 캔을 얻을 수 있죠. 이렇게 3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 뭐예요? 5개까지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 5번째 콜라를 마시고 나면 여러분의 손에는, 우리의 손에는 또 하나의 콜라 빈 캔이 남아 있습니다. 이 빈 캔 하나 남은 거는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왜 여러분은 다른 사람과 힘을 합쳐서 6번째 콜라를 얻지 않았을까요? 오늘의 Insight입니다. 먹고 남은 빈 캔에 숨겨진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자, 처음에는 콜라를 5캔까지밖에 못 먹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사고의 틀을 깨본다면 발상의 전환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예. 남은 한 캔을, 그죠? 옆에 팀과 협력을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요? 3캔으로 바꾸어서 6번째 콜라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흔히 변화하고 싶어 합니다. 그죠? 변화하고 싶어 하지만, 예, 매일 하루하루 똑같이 어제와 똑같은 행동이나 패턴을 계속하죠. 변화하려면 다르게 해야 한다는 거죠. 생각도 다르게, 예, 행동도 다르게.
일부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외상 이런 얘기 없었지 않느냐. 외상을 또, 예, 빈 콜라캔을 안 빌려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렇죠. 근데 여러분 곰곰이 한번 따져보세요. 내가 우리 팀이, 예, 콜라캔을 먼저 옆에 팀에게, 예, 빌려줬어요. 그죠? 그러면 그 팀이 새 콜라캔을 얻고 먹고 남으면 또 빈 콜라캔이 하나 남질 않습니까? 다시 돌려받을 수 있잖아요. 그대로 손해가 전혀 나지 않죠. 그리고 아까 이 두 명씩 팀을 이루고 있었는데, 그죠? 예, 여러 팀들이 있었다는 거죠. 서로 서로 협력을 한다면 어때요? 예, 여섯 번째 콜라, 일곱 번째 콜라, 여덟 번째 콜라도 가능하고, 이거를, 예, 서로 잘 합의하고 타협하면 고루 고루 좀 나누어서 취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려면 여러분, 예, 오늘의 insight죠. 기꺼이 자신의 빈캔을 먼저 이렇게 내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나부터 생각을 하죠. 예, 상대방인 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나와 너에서 우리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면 변화는, 예, 생각보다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